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어나더웨이브 골프 클래스 레슨을 맡게 된 이은지 프로입니다. 오늘은 스윙의 마무리 단계인 가장 중요한 퍼팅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. 우선은 퍼터 종류부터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는 이렇게 일자 모양의 헤드인 퍼터를 블레이드 퍼터라고 하는데요. in-to-in 스트로크를 하는 골퍼분에게 적합한 퍼터이고 예리한 퍼터가 가능해서 정교한 퍼팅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퍼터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헤드 모양이 이렇게 큰 퍼터를 mallet 퍼터라고 하는데요. 일자 스트로크를 하는 골퍼분에게 적합한 퍼터이고 거리감 맞추기가 쉬워서 초보자분들에게 권해드리는 퍼터입니다. 퍼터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어드레스를 했을 때 샷하고 다른 점 두 가지를 일단 먼저 보고 갈게요. 우선은 어드레스 했을 때 첫 번째 다른 점은 바로 손목이에요. 손목이 약간 이렇게 살아있는 느낌으로 손목의 움직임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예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팔꿈치인데요. 팔꿈치는 우리가 샷을 할 때는 이렇게 양팔이 펴져 있는데 퍼터를 할 때는 살짝 팔꿈치를 이렇게 약간 구부려서 내 옆구리에 가볍게 붙여준다는 생각으로 오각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드레스를 잡아줍니다. 스트로크를 할 때 많이들 미스하시는 거 두 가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우선 첫 번째는 스트로크를 할 때 손목의 움직임이 많으신 분들인데요. 이렇게 손목이 많이 움직이시는 분들은 우리가 왼손의 그립을 좀 더 견고하고 좀 더 강하게 쥐어준 상태에서 핸드 퍼스트를 좀 더 해주고 이 상태에서 내 왼손목이 움직이지 않도록 스트로크를 해줍니다. 잘못되면 이렇게 손목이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시고, 두 번째는 백스트로크는 크게 했는데 팔로우는 너무 짧게 하시는 분들이요. 어떤 경우냐면 퍼팅 스트로크를 할 때는 샷을 스윙할 때와 마찬가지로 헤드가 지나가는 속도가 감속되지 않도록 끝까지 스트로크를 해주는 것이 좋고, 제가 오늘 alignment stick을 준비했는데 혹시 이 alignment stick이 없으신 분들은 내 아이언 클럽 두 개여도 괜찮으니까 바닥에 놓고 헤드가 지나갈 수 있을 만큼 너무 타이트하지 않게 우선은 놓고 연습을 해볼 건데요. 백스트로크와 팔로우 스트로크가 좀 일정할 수 있도록 내 헤드를 기준으로 대칭이 되도록 티를 같이 놓아줍니다. 이 상태에서 스트로크 연습을 해볼게요.
제가 한번 공을 쳐보도록 할게요. 손목은 이렇게 좀 세워주고요. 팔꿈치는 내가 너무 일부러 벌어지게 할 필요는 없고 그냥 가볍게 내 몸에 붙여준다는 생각으로 이 상태에서 헤드가 낮게 낮게 다닐 수 있도록 스트로크를 해주면 됩니다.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퍼팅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퍼터를 할 때는 아무래도 자신의 믿음과 그리고 자신감 그리고 집중력이 필요로 한데요. 수많은 연습을 통해서 자신감을 자꾸 향상시키면서 퍼터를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